안녕하세요. 리더스컴퓨터의 오실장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견적 상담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저희 카카오톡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나만의 PC 견적 문의란 이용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인텔 12세대 i7 12700KF와 RTX 3060을 이용한 좀 고사양의 게이밍 그리고 영상 편집 그리고 또 주식도 하신대요. 다방면으로 사용할 컴퓨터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이제 고객님께서 저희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셔서 이제 견적 상담을 하셨는데, 고객님께서 CPU랑 그래픽카드는 직접 정하셨어요. 꼭 이걸 사용하고 싶다고 해서 나머지 부품들을 좀 괜찮은 걸 추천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나머지 건 추천을 해드려서 감사하게 고객님이 또 구매까지 해주셨어요. 네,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리고 제가 오늘 조립부터 테스트까지 꼼꼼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조립할 부품들 한번 가볍게 보고 올게요. 저희가 애지간해서는 이 K 버전을 잘 소개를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근데 이제 고객님이 직접 고르신 거라 오늘은 이 녀석으로 한번 해봤고, K 버전을 제가 이제 배제한다기보다는 실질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못 봐서 K 버전을 이렇게 많이 추천드리지는 않았는데, 오늘은 고객님께서 KF, 네, 12700KF를 선택을 하셨어요. 벌크로 선택을 하셨고요. 뭐 벌크도 가성비 측에서 제가 보면은 아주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벌크로 선택을 하셨고, 그 다음 쿨러는 이제 저희가 좀 추천을 드렸는데, 너무 막 비싼 쿨러보다는 가성비 좋게 에너맥스, 네, 리큐맥스, 예, 3, 예, ARGB 버전, 예, 요 녀석을 좀 추천을 드렸어요. 10만원 초반, 네, 12만원, 13만원 요 정도 하는 가격대에 3열 수냉이고요. 아무래도 i7이라 좀 3열로 오늘은 좀 가봤어요. 고객님이 또 케이스도 좀 큰 거를 좀 원하셔서 요 3열로 공간이 넉넉해서 3열 수냉으로 한번 해봤고요. 가성비 꽤 괜찮은 쿨러예요. 네. AS도 5년 보증을 하고요. 네. 자, 그리고 오늘 메인보드는 고객님께서 와이파이랑 블루투스가 꼭 같이 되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오랜만에 B660M 박격포 와이파이 모델로 선정을 해봤고요. 뭐 아주 유명하니까 뭐 따로 설명은 안 하고, 자, 그 다음 오늘 컨셉이 블랙이에요. 되도록이면 다 블랙으로 해서 이제 처음에 이제 고객님과 상담할 때 색상 선호하시는 게 있냐 했는데 고객님이 그냥 좀 깔끔하게 그냥 검정색으로 맞춰주면 좋겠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다 블랙으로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케이스도 DLX21 mesh 강화유리, 이 녀석 뭐 제가 좋아하는 케이스인데 공간도 상당히 넓고 양쪽으로 다 슬라이딩 도어라 굉장히 관리도 편하고 아주 잘 만든 케이스예요. 이 녀석은 시스템 쿨러를 조금 추가해주면 더 화려하고 멋지게 구성할 수 있는 케이스라 저도 아주 자주 추천드리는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이 녀석이랑 해서 블랙으로 좀 깔맞춤을 했고, 램도 그래서 오늘 티포스 16기가 2개. 왜냐면 이제 뭐 영상 편집은 이제 공부를 이제 시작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16기가로 갈까 좀 고민했다가 그래도 작업을 좀 하셔야 되니까 32기가로 좀 추천을 드렸어요. 3600 clock으로 해서 요 녀석으로 갈 거고, RGB가 굉장히 이쁜 녀석이죠. 검정색, 멋있어요. 그리고 파워는 클래식 2 골드 750 full modular고요. 골드 등급이라 AS도 10년 굉장히 길고 안정적인 녀석으로 좀 선정을 해봤고, 그래픽카드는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RTX 3060으로, 요즘 가격이 엄청 떨어졌죠. 네, 지금 아주 많이 떨어져서 괜찮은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SSD를 생각보다 많이 쓰시는 고객님이에요. 지금 1테라 하나 NVMe 하이닉스 걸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 이제 보조 SSD, 보통 보조 하드를 사용하시는데 고객님은 그냥 SSD로 해달라고, 이것도 직접 2테라로 해달라고 하셔서 저희가 MX500 마이크론의 MX500 2테라 2.5인치를 보조 SSD로 구성을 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다방면으로 사용할 고사양 PC인데 제가 꼼꼼히 조립하고 게임이랑 뭐 각종 벤치 잠깐 돌리고 다시 돌아올게요.
네, 이렇게 꼼꼼히 조립해서 저희 테스트 SSD 연결해서 이제 파스랑 시네벤치 좀 돌려보고 그리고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랑 디아블로 좀 테스트를 해봤어요. 게임은 FHD 환경에서 배틀그라운드는 국민 옵션 3트라, 디아블로는 아주 높음으로 플레이를 해봤고요. 이 여기 나왔던 프레임이나 점수 같은 경우는 그냥 참고용으로 아, 이 정도 돌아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확실히 12700KF라 그런지 실질적으로 제가 테스트하면서 느끼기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졌어요. 느낌 자체가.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는 하여튼 제가 실제로 할 때는 더 부드러운 게 확실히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쿨러는 이제 에너맥스 가성비 좋은 10만원 초반에 에너맥스 3열 쿨러 리큐맥스 3를 한번 써봤고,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쿨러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 이 케이스 제가 자주 사용하는 케이스인데 DLX21, 이 케이스가 제 그냥 개인적인 기준에는 20만원 이하의 케이스 중에서는 제일 베스트가 아닐까. 지금 블랙 같은 경우는 89,000원, 뭐 80,000원 후반 정도 나오는데 조립도 그렇고 구성이라든가 시스템 쿨러 달 수 있는 위치라든가 꾸미기도 굉장히 좋아요. 이 케이스가. 조립도 상당히 편하고 공간이 넓어서 그래서 꽤 잘 만든 케이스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격 대비 면에서. 그래서 제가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박격포 와이파이 모델 사용을 했어요. 항상 와이파이 모델은 뒤에 안테나 이렇게 꽂아줄 수가 있어요. 보드 구성품에 있는데 그거를 꼭 꽂아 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니까, 그걸 안 꽂아 주시면 신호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힘들어요. 꼭 꽂아 주시고 사용을 해 주셔야 되고요. 오늘 이렇게 12700KF RTX 3060 조합에 뭐 게임용, 주식도 하시고 또 영상편집 공부도 하신다고 이 컴퓨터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